자, 톨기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바로 이 로블록스인데, 이번 제가 한번 이 큰 엘리베이터, 그거를 한번 해보게 왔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재밌게 돼 있더라고요. 뭐야, 어? 뭐 사진 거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쏴? 아, 이거, 뺑, 뺑, 뺑. 이건 또 뭐야, 이거 사보자.
Can I have cheeseburger, please? Cheeseburger.
어, 맛있죠. 피자! 어, 코로 먹냐? 얘 눈으로 먹네? 아, 못 사네?
Can I have cheeseburger?
I like cheeseburger. I like cheeseburger. I like no, no, no. 아.
Cheeseburger.
열려줘. 들어왔네? 아, 내가 여기 너무 놓은 거 있다. 자, 가보자. 띵, 띵, 띵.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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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Can I have cheeseburger, please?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왜 난 안 들어가죠? 새로운 애 사면 못 들어가나 봐. 아, 어떡하냐, 이걸. 아, 이걸 못 들어가네. 와, 이걸 진짜, 와. 아, 요거를. 뭐야, 다 왜 이렇게 마시고 있냐, 콜라. 어, 저도 주세요. 아, 날개장 사람씨 저도 주세요. 핑크색. 어, 얘 왜 죽어? 얘 나갔냐? 안녕하세요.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 없다고요? 그러면 저 한번, 뭐야. 뭐야. 아기일 때, 친구일 때, 친구였어. 어. 뭐야, 안 보여. 학교에서 그는 외롭고 놀 수 있는 친구들이 없다. <gasps> 어떡해. 아이고, 불쌍해. 내가 이거 싸줄게. 아! 아, 아우, 야. 어, 뭐야? 야, 안 보여! 점점 왜 자막이 멀어지는 거야, 야! 야, 뭐야. 따돌 시키지 마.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데 우린 이게 바로 강 건너 엘리베이터 구경? 아니, 엘리베이터 건너 구경? 요사가 그를 강, 응? 그, 안 보인다고! 안 보여! 아, 진짜. 장례식 끝났다. 어, 다 가고 있어. 어, 다 가고 있어. 어, 나 왠지 피할래. 나 피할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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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강 건너 불구경. 어, 뭐, 쟤까지 왜 죽어? 야, 우리 살자. 꼭 살아야 돼. 니가 나 방어막 좀 돼. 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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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얘, 난 살았지. 농, 메롱, 메롱, 나 살았지. 농, 나 메롱. 이 치즈버거, 이 치즈버거, 이 치즈버거, 이 치즈버거, 이 치즈버거. 에이, 얘 이겼다, 이겼다. 어, 얘 이겼어. 으이, 난 이겼지. 난 이겼다고. 뭐야, 이번엔 뭐야? 오, 이거 뭐야, 뭐야? 먹고 싶은 거 고르는 거야? 어, 펩시. 펩시. 난 코카콜라. 뭐야, 이거? 뭐야, 다 받아? 어, 리코더 소리 뭐야? 푸푸푸푸. 뭐야?
Can I have cheeseburger, please? Cheeseburger.
야, 나 배도 먹고 있어. 나 진짜 바로 지금. 어, 나 떠있다. 아, 아. 아. 누구야, 누구야, 누가 이 리코더 소리네.
Can I have cheeseburger?
I like cheeseburger, I like cheeseburger, I like bang, bang, bang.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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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피자. Hi guys, my name is Leo. Hello, hello. 어, 어디 갔어? 레오 어디 갔어? 어? 에? 아, 저 리코더 소리 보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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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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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Can I have cheeseburger?
I like cheeseburger too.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안 돼? 왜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확인, 확인. 오케이, 가자, 가자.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아니, 뭐야?
뭐 저거 밟으면 빨라지는 거야? 어, 그거. 오케이. 가자. 어, 야, 야, 야. 오, 야, 오, 오. 다시, 다시, 다시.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가. 와, 엄청 빨라. 뭐야? 다시, 다시, 다시. 나는 간다. 난 간다. 난 간다. 아. 완주 실패. 아, 저 리코도스 짜증나네. 아우, 누구야? 누가 나 놀려? 누구야? 누구야? 누가 나 놀려? 어우, 진짜, 아우, 짜증나. 아, 이거. 아, 꽤 짜증나네.
Can I have cheeseburger, please? Cheeseburger. Cheeseburger. Cheeseburger.
어우, 뭐야. 어우, 왜 바꿔 안 나가죠, 이거? 이거 거꾸로 뒤로 파. 아! 아, 나 살 거야! 나 살 거야! 응? 뭐야? 어? 어잉? 엥? 여러분, 방금 전에 꿈을 보신 겁니다. 어우, 사삭, 사삭, 사삭. 오, 너네 뭐야, 너네 뭐야, 너네 뭐야, 오. 뚱, 뚱. 한번 이제 20층까지 가보고 끝내보도록 하죠. Hi. 뚜뚜뚜뚜. 뚜. 뭐야, 아우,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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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어, 뭐야. 피자 먹으면서. 눈으로 피자 먹으면서. 어, 뭐야? 우와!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lag 걸려서 대체 못 봤어. 야, 잠깐. 어, 뭐야? 야, 리코더 누구야? 야, 리코더 누가 빨리 손 들어? 손 들어. 누구야, 리코더? 빵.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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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뭐야, 뭐야, 뭐야. 오, 자, 이거 기차 오는 거 아니야? 야, 야, 기차 온다, 기차 온다. 야, 기차, 우리 발견할 때 딱 못 온다. 나한테 못 온다. 이거 안 부딪혀, 안 부딪혀, 안 부딪혀. 아, 쫄, 쫄, 아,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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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어, 다행이다. 오케이, 여러분. 어, 뭐야, 잠깐만. 이거 섀도우 듣는 부분이야. 여기까지 하고 하겠습니다. 잠깐만, 그 전에, 아, 나도 좀 뭔가 마셔야겠다. 포도주 좀 마셔야지. 야, 포도주 좀 마시자. 어, 맛있겠다. 아, 뭐야? 오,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나도 가볼래. 이거 뭐야? 우와. 여기 또 가볼래. 이거 안 들어가죠? 왜 안 들어가지냐? 우와. 집 탐방인가, 여기는? 뭐지? 이 경찰서는 실제 나는 소리. 오. 와우. 오. 오. 오, 여기 동네. 집은 큰데 왜 이렇게 가구가 없냐? 네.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